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식당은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강원도 현지인 맛집 강원도 인제의 산채촌이랍니다. 이런 곳에 식당이 있을까 싶은 위치에 있는데요. 도로에서 조금 가파른 오르막길을 살짝 올라가 보면 주차장이 나온답니다. 3월 초에 다녀왔는데 아직도 다 녹지 못한 눈들로 인하여 식당 쪽에서 바라본 풍경이 더 멋진 것 같아요. 강원도는 강원도구나 싶은 생각이 들었죠. 가게 앞에 놓인 많은 수의 장독대가 맛의 기대감을 더 갖게 하는 곳이랍니다. 오후 3시 반쯤 도착했는데 식사를 마치고 나가는 분들 몇 분 외에는 우리가 식당을 전세를 낸 듯한 느낌이죠. 식당 한쪽에는 강원도 인제를 즐길 만한 곳들을 소개해 두었고요. 황태와 산나물들도 판매를 한답니다. 저도 식사를 다 마친 후 제가 정말 맛있게 먹었던 산나물 중 취나물 종류인 새취를 구입해 왔어요. 집에서도 맛있는 나물밥으로 잘 먹고 있네요. 사실 모든 나물 반찬들이 다 맛있어서 여러 가지를 구입하고 싶었지만 지갑 사정도 생각해야 되겠죠. 그리고 자리로 돌아가려는 순간 발견한 커다란 난로. 오랜만에 보는 화목난로가 더 정겹게 느껴지네요. 우리가 시킨 메뉴는 산채 정식 2인분이고요. 이렇게 2인분의 밥이 솥밥으로 나온답니다. 상차림을 둘러보면 15가지 정도의 나물 반찬들과 황태구이, 더덕구이, 그리고 구수한 맛이 일품인 청국장이 함께 나온답니다. 요즘 들어서 더욱더 맛있게 느껴지는 콩밥인데 여기에서도 콩밥이 나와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답니다. 그리고 밥을 다 퍼낸 후 나온 누룽지는요, 그 맛이 정말 일품이죠. 저는 누룽지를 참 좋아하는데요. 이렇게 솥밥으로 나오면 누룽지를 함께 먹을 수 있으니 더 좋은 것 같아요. 청국장을 크게 즐기지 않는 남편인데도 산채촌에서 나온 청국장은 맛있다면서 아주 잘 먹더라고요. 비슷한 듯한 또 다른 산나물 반찬들인데 하나하나 이름이 궁금했지만 또 모두 다 물어보지는 못하고 그중 정말 맛있었던 두어 가지만 이름을 확인했어요. 질경이, 새취, 다래순, 미역취, 땅두릅 등등 이름을 다 외기도 힘든 산나물 종류들이 30여 종이 있다는데 그때그때 계절에 따라서 나오는 산나물 반찬들이 다르답니다.
살이 두툼한 황태구이는 장가시들이 많지 않아서 발라먹기에 참 좋았고요. 돌판에 나오지 않고 그냥 일반 접시에 나왔지만 더덕구이도 달큰하고 아삭아삭한 맛이 아주 좋아서 입맛을 돋구어 준답니다. 2인분인데도 넉넉한 사장님의 인심에 많은 양의 더덕구이와 황태구이, 그리고 아주 맛깔스러운 산나물 반찬들. 산나물 반찬들이 짜지 않고 정말 맛있어서 밥을 다 먹고 난 후에도 조금 남은 산나물들을 모두 다 비워냈네요. 산나물들이 푸짐하고 도심에서는 절대 즐길 수 없는 곳, 산나물을 좋아한다면 여기를 꼭 추천하고 싶은 강원도 인제의 산채촌이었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